안녕하세요. 송천 아리올 센터에서 열심히 열정적으로 애터미 사업을 하고 있는 샤론 마스터 김정순입니다. 저는 꿈과 목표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의 꿈은 세계 여행입니다. 저는 애터미를 하기 전 어, 특별한 직업은 없었고 조경수 묘목업을 하고 있는 남편의 일을 도와 십여 년간 함께 일을 해왔습니다. 함께 일을 하던 중 어느 정도 경제적인 여유가 생겼을 때 제 주위를 둘러봤습니다. 저희 동네는 대부분 다 조경수 묘목업을 주로 하고 있는데 어르신들이 많으십니다. 그분들은 어, 젊었을 때부터 열심히 해서 돈은 많이 모았지만 그분들을 보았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분들은 연세가 그리 많지도 않으신데 모두 몸들이 겨울만 되면은 몸이 아파서 겨울에 병원에 다니는 게 일이었습니다. 추운 날 운전도 하지도 못하시면서 병원에 다니는 모습을 봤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나도 계속해서 이 일을 하게 된다면 그분들처럼 나도 노후에는 저런 삶을 살게, 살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편 몰래 제가 다짐을 했습니다. 얼른 이 <laughs> 묘목업을 그만하고 저 나름대로의 그 일을 찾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몰래 노트북을 <laughs> 준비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한 이, 삼 개월 지났을 때 저의 행운이었을까요? 아는 지인으로부터 애터미 전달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다단, 다단계가 무엇인지 애터미가 무엇인지 전혀 몰랐습니다. 그 후로부터 몇 개월 지났는데도 계속해서 그 지인은 저한테 한번 사무실에 오라고 해서 제가 한번 사무실에 갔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사람들이 좁은 공간에 그냥 많이 모여서 뭔가 하고 있다는 생각은 들었지만 무슨 일을 하는지 정확히 알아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세미나를 한번 가게 되었고 그 후에도 저는 무슨 사업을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게 아무 목적 없이 센터에 왔다 갔다 하던 중 그 스폰서님으로부터 제품 설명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저희 아이가 심한 아토피를 육 년 전부터 계속 앓아와서 돈과 시간과 그 가족들이 모두 심한 그런 고통 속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스폰서님의 제품 강의를 듣게 되면서 그 애터미 주방세제와 세탁세제를 써보게 됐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이의 아토피가 나아지는 걸 알았습니다. 처음에는 의아했지만 계속 몇 개월 써다 보니까 정말로 아이의 아토피가 점점 나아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애터미 제품을 사용하지는 않았지만 그때부터 애터미 제품을 알아보고 사용하고 또 공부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애터미 제품이 타사 제품보다 더 좋고 싸고 좋다는 걸 다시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삼 년 동안 그냥 목적 없이 왔다 갔다 하다가 본격적으로 사업을 해봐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 후로 이제 스폰서님의 안내에 따라 시스템, 시스템에도 열심히 참여하고 파트너 사장님들과도 열심히 신뢰를 쌓아갔습니다. 그렇게 신뢰를 쌓아가면서 많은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스폰서님들의 안내대로 잘 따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어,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애터미에서 빠른 성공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저는 다시 계획을 세웠습니다. 육 년의 계획을, 앞으로의 육 년의 계획을 스폰서님들의 안내와 파트너 사장님들의 신뢰를 돈독히 쌓아가면서 애터미 사업에 집중하고자 합니다. 이천이 년부터는 일 년에 한 직급씩 승급을 할 계획을 세웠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임페리얼에 도전하겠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더 스폰서님들의 안내에 따라서 파트너 사장님들을 겸손히 섬기면서 이대로 하고 한다면 반드시 꿈은 이루어질 거라 생각됩니다.
아직도 많은 공부를 해야 되겠지만 열심히 시스템에 참여하고 스폰서님들의 안내에 따라 파트너 사장님들을 리더하면서 계속 해나간다면 반드시 성공하리라 믿습니다. 이상입니다.